이천이십사 년 말띠 운세에 강하게 도움을 주는 옷 색상은 분명히 있습니다. 매일이 아니고 필요한 날에 내 운을 올려주는 색상이 있다면, 중요한 미팅 혹은 돈과 관련된 일에 도움을 준다면 모르고 있는 게 오히려 손해겠죠. 일월, 이월, 삼월, 십일월은 말띠는 매사에 주의를 해야 하는 달이 되고요. 사월, 칠월, 팔월, 십이월은 좋은 달이 될 수가 있는데 이 모든 것은 음력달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간단하게 색상 활용만 해도 좋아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띠의 일반적인 운세에 대해 이야기도 해드리면서 마지막엔 태어난 해에 따른 금전 운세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어떠세요? 뭔가 바뀌거나 좋은 일들이 시작이 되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말띠생을 사자성어로 정리하라고 한다면 승리의 기세를 타고 멀리 계속 말을 몰고 간다는 의미, 승승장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꼭 이해를 하세요. 말띠생 지금 답답하거든요. 올해 뭐 좋다고는 이야기하는데 뭐가 딱히 좋아진 것도 없고 지금 딱 힘 빠질 그런 시기예요. 개인의 연월시가 있기에 민감하게 듣지 마시고요. 현 상황을 설명하면 차가 막혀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정체 구간처럼 아주 답답하고 불편한 그런 시기입니다. 답답한 정체는 음력 사월, 음력 사월이에요. 그때부터 좀 풀리실 거예요. 속도가 느리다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 천천히 가는 시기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시고 주변을 좀 돌아보시다 보면 어느 순간 신나게 달리시고 계실 테니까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띠생들은 제비가 박을 가지고 돌아온 것처럼 반가운 소식이 있을 거고요. 가만히 있어도 나를 찾는 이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막혔던 상황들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어려웠던 시기를 넘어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고요. 특히 사업이나 영업에 종사하는 분들께서는 더 이상 멋쩍은 핑계 대시면서 세월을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적극적으로 움직일 때예요. 실행을 해야 운은 더 빛이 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해야만 자신의 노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생겨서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언제 심장이 좀 터질 정도로 달려보셨어요? 이젠 좀 다그닥 다그닥 움직이셔야, 아니 뛰셔야 합니다. 그 움직임 만큼 재물이 내 몸을 따라서 부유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분주함이 모두 재물이 되어 들어오니까 몸이 피곤해도 지치지 않을 것이고 마음의 기쁨이 있을 거예요. 게으르게 움직이고 시간을 낭비한다면 좋은 운을 스스로 소멸시키는 게 되고요. 자, 말띠에게 항상 드리는 말인데 행운과 불운은 쌍둥이이기에 항시 같이 오게 됩니다. 행복한 순간에 거만함을, 잘난 체를 최소한으로 한다면 내 대운은 더 오래 지속될 겁니다. 말띠생은 아마 열두 띠 중 남성과 여성 모두 바람기가 많고 허세 부리기를 좋아합니다. 탁월한 에너지와 매력 덕분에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많고요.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무한정으로 베풀기를 좋아합니다. 말띠 여성들은 특히 남성보다 기운이 넘쳐요. 에너지가 넘치니까 쉬지 않고 떠들고요. 운동 그리고 운전과 같은 활동에 천부적 운동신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띠생의 일 순위 가장 좋은 짝은 호랑이띠, 개띠, 양띠이고요. 이 순위 좋은 짝은 용, 뱀, 원숭이, 토끼, 돼지, 닭, 말띠입니다. 그러나 쥐띠와는 사이가 좋지 않고 쥐띠 또한 말띠의 과소비하는 성격을 싫어해요. 엄격한 소띠와도 자주 마찰을 일으키는데 소띠는 진실함과 일관성을 요구하는데 말띠는 그것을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말띠 운을 높여주는 행운을 주는 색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저 개인적으로 감사 말씀을 좀 드릴게요. 최근에 구독자님 제보로 제 목소리를 도용해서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신고를 했고 그분은 계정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에이아이가 아니에요. 제 개인 메일로 돈을 줄 테니 운세를 봐달라는 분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저는 무료로 정보를 드리는 거고요. 댓글의 내용들은 전부 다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답변을 다 전부 달아드리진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힘든 사연을 남겨주시면 제가 열 분 정도 사연 선정해서 간단한 운세를 무료로 지금 봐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절반이 된다고 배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말띠생분들 댓글에 서로 힘들고 아픈 사연들을 응원해주고 축하해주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조그만 바람이 있습니다. 그 작은 행동이 누구에게는 분명 큰 힘이 되고요. 또 나의 운을 높여주는 그런 시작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말띠생들에게 올 한 해 좋은 운과 소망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부자의 곳간 시작하겠습니다. 말띠해 태어난 사람은 사실 좋은 유전자를 가졌습니다. 발랄하고 인기 있으면서 재치가 타고났어요. 제 주변의 선배, 후배, 말띠생들 보면 용모가 뛰어난 건 아닌데 성적 매력이 좀 많아요. 뭐 옷을 잘 입는다거나 말을 잘하는데 그게 되게 매력 있어요. 근데 성격이 불같습니다. 그리고 급하고 고집스러워요. 대부분 말띠생은 젊을 때 집을 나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천성이 독립적인 그들은 이른 나이에 일을 시작하고 직업을 갖습니다. 모험을 즐기니 사업을 하는 분들이 꽤 많고요. 돈을 다루는 재주가 탁월해서 많이도 벌고 또 그만큼 가볍게 쓰니 잘 모으질 못합니다. 한마디로 조금 경솔해요. 정력적이고 충동적입니다. 멋부리기 정말 좋아해요. 아마 대한민국에서 정장을 밝게 입는 분들 이렇게 띠 물어보잖아요. 말띠생들 꽤 많이 있으실걸요. 그래서 사연들이 참 다양하고 많습니다. 자, 말띠생은 잘 들어보시고 지금 내가 힘든 상황이라면 꼭 한 번씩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말띠 성격에서 가끔 문제가 생겨요. 다 끝난 계약인데도 순간적으로 내 감정이 폭발되어서 캔슬되는 경우가 자주 생길 거예요. 나는 뒤끝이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폭발만 한 거예요. 근데 그럼 주변은 분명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겠죠. 말띠생은 그거에 대한 미안함을 가지질 않아요. 야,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 그래서 사람을 참 좋아하지만 나중에 보면 사람이 없어요. 그게 중년이 넘어갈수록 더 그래서 외로워요. 아마 이렇게 항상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야, 인생 혼자 사는 거야. 내가 중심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자꾸 내가 있는데 피해를 그만 봐야 합니다. 안 되겠지만 그냥 그 오지랖을 좀 버리세요. 그래야 돈 모으실 수 있으세요. 아마 내 가족이 나한테 가장 큰 피해를 입힌다면 어느 정도 선을 정하시는 게 말띠생들 건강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말띠생이 가진 가장 큰 약점일 거예요. 아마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사람에 대한 약한 정이 나중에는 분명 독이 되니 꼭 마음 강하게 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띠생은 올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참으로 돋보이는 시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한 이유로 말띠생의 사고력, 직관력, 통찰력을 향상시키는 이 색상을 꼭 아셔야 됩니다. 바로 노란색입니다. 노랑은 심리적으로 자신감과 낙천적인 태도를 갖게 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도록 도움을 주는 색채입니다. 진한 노랑의 금속 광택이 도는 황금색은 황금, 돈 등을 상징하고요. 부와 권위, 풍요로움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한 노란색은 지식이나 지적 능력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운동신경을 활성화하고 근육에 사용되는 에너지를 생성해 주기도 합니다. 요즘 밝은색 옷 안 입으신 지 좀 되셨을걸요? 왜 그럴까요? 자신감, 자존감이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속는 셈 치시고 예전처럼 한번 입어보세요. 이왕 입는 거 밝은색, 노란색으로요. 특히 말띠생에게 추천하고 싶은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여성은 금색 발찌이고요. 남성은 금색 목걸이입니다. 내가 충동적인 결정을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만약 말띠생한테 이천이십사 년 대표색을 하나만 말하라고 한다면 저는 밝은 파란색이 될 겁니다. 올 한 해 말띠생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와줄 형국이에요. 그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행운을 가져다주는 색상이 파란색인 거예요. 말띠의 자신감과 솔직함을 외부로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인간관계에 더욱 매력을 높여줍니다. 친화력과 임기응변을 끌어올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맥을 넓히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직장에서 뭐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싶다면 밝은 파란색 옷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거예요. 노란색과 파란색은 말띠를 돋보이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색상인데요. 그래서 무조건 이천이십사 년 이 색상이 꼭 필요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될 일들이 자꾸 엎어졌을 거예요. 아마 현재까지도 상황은 이어질 거고요. 뛰고 싶은데 발은 무겁고 불확실한 미래 속에 나이만 먹는 것 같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사 년 승승장구입니다. 아주 큰 대지가 있어요. 내가 뛰어서 간 만큼 다 내 땅입니다. 만약 패션을 아시는 분이라면 노란색과 파란색을 함께 코디해보세요. 밝으면서 시원한 분위기를 만들어서 일상생활에 잃었던 행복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원래 옷 잘 입으시잖아요. 지금부터는 말띠가 태어난 해에 따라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운세에 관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백말띠 아시죠? 진짜 백말띠는 경오생 하나예요. 경오생이면 천구백구십 년생과 천구백삼십 년생밖에 없어요. 즉 구십 년생 백말띠와 삼십 년생 백말띠가 진짜 백말띠입니다. 경오년생은 인기는 있지만 타고난 역마살로 돌아다니길 좋아합니다. 그래서 다루기가 어려워요. 감정을 참지 못하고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충동적이고 담력이 있기에 매력적이지만 상대방이 대할 때는 호불호가 확실하다고 할 거예요. 풍부한 상상력, 통찰력이 뛰어나 성격이 적극적이면서 생산적인 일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벌리다 보니 그들과 함께 일하는 것은 힘들고 나중에 본인 스스로가 지쳐 실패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하지만 강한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 금의 말띠는 결코 오랜 기간 활동을 하지 않고는 못 버팁니다. 항상 재미난 일을 찾고 능력의 한계까지 본인을 밀어붙이기를 좋아하면서 어떻게든 끝을 보고 싶어합니다. 자, 금성부는요, 다른 말띠보다 더 이들을 고집스럽고 자기 중심적으로 만듭니다. 항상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싶기에 투잡은 의무라고 생각해요. 지금 일의 만족과 즐거움 또한 자신에게 자극을 주지 못하는 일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은 규칙을 싫어해요. 새로운 곳에서 경험과 도전에 목말라 합니다. 말띠생 중 자신의 시간을 빼앗길까봐 사람 관계를 두려워하는 유일한 경오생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임오년 말띠는 명랑하고 민첩합니다. 뛰어난 사업수완을 가지고 있고요. 특이하게 말띠 중에 자신의 행복과 직위, 안정 등에 신경을 써요. 아무리 큰 변화가 와도 그냥 무덤덤합니다. 말띠 중에 가장 돌아다니길 좋아하는 띠이기에 연세가 있으셔도 지금도 쉬지 않고 아마 움직이실 겁니다. 여행과 운동에 열광적이기에 절대 쉴 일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삶이 즉흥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지만 사실 영감에 의한 행동에 모든 것이 좌우됩니다. 아마 대한민국에 힘든 시기가 아니었다면 세계 여러 곳에서 상인을 하고 있는 가장 적합한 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머 감각이 뛰어나 자신이 주변에 즐거움을 주는 것을 어려워하지 않고요. 역시나 패션 감각이 뛰어납니다. 아마 지금도 화려한 옷을 멋스럽게 입는 어르신들을 보면 말띠가 당연 비중이 많을 거라는 개인적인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병오년 말띠는 화려하고 편력하는 기질이 있습니다. 뛰어난 지능과 임기응변과 강한 기세를 가졌습니다. 힘과 강한 의지는 자신이 원하는 변화를 만들어내고자 항상 노력합니다. 말띠 자체가 불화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다 병오년 불화가 합해지니까 대단히 흥분을 잘하고 다혈질적이에요. 한번 화가 나잖아요. 그냥 지켜보는 게 서로를 위하는 겁니다. 불화자의 말띠는 집중력이 약해 반복적인 업무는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재치와 다방면의 재주는 가지고 있지만 대단히 변덕스러워 여러 가지 일을 경험하길 희망하기에 중년까지 자리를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해나가는 것을 본인의 만족이라 생각하기에 본업이 있어도 새로운 사업 구상은 절대 쉬는 날이 없는 것입니다. 주말에 여행을 좋아하며 항상 새로운 변화를 기다립니다. 남들의 시간의 절반을 가지고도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것은 타고납니다. 내 옆에 사람이 나보다 일을 잘해도 그에게 도움이나 가르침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병오년 말띠를 전 불의 말띠라고 이야기를 해요. 육십육 년생 분들은 제 말 이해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모험을 즐깁니다. 많은 것을 하고 싶기에 짧은 시간의 관찰로도 모든 상황들과 사람들이 파악되고 그 상황에 맞게 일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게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많고 만남을 즐기니 분쟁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년 말띠 중 가장 느릴 거예요. 말띠가 아닌 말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꼼꼼하니 동작이 느리고 생각도 화끈하지 않고 결정을 잘 내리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론적이기에 그런 건데 일반 말띠처럼 뭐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고 전후 상황을 정확하게 살피고 확실하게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이기에 말띠 중 유일하게 규칙이라는 것을 따르기도 합니다. 권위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요. 성격이 좋아서 주변 사람들이 좋은 정보를 참 많이 줘요. 또 그걸 알아보는 능력도 있습니다. 만약 실적이 없는 팀에 무오년생이 팀장이 되잖아요. 그 팀은 상위 그룹에 속할 만큼 강한 추진력을 얻게 됩니다. 자, 근데 단점은 꼼꼼히 살펴보는 성격이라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자주 변해서 결정을 쉽게 하지는 못합니다. 반전은요, 무오년생들이 사업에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그 이후부터는 꼼꼼한 성격에 빠른 결정을 하면서 강한 욕망이 밖으로 분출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말띠의 성격이 나온다는 거죠. 결론은 말띠 중 사업적인 면에 가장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칠십팔 년 무오년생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년 말띠는 친절하고 조직생활을 하는 말띠 중 유일하게 협동적인 성격, 즉 이성적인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말띠의 고질적인 특징, 지배당하는 걸 힘들어합니다. 나무 목 요소는 그의 이성을 가다듬어 주기에 명확하고 체계적입니다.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고 이야기를 잘하는 이들은 이기적이지 않고 경쟁심도 지위에 대한 욕심도 없습니다. 그래도 신문물에는 욕심이 강합니다. 진취적이고 현대적이기에 구시대적인 것은 빠르게 던지고 새로움, 즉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 다른 분야에 궁금증과 도전을 하고자 하는 열망은 강하지만 자신의 임무는 먼저 끝내고자 하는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띠 중에 가장 얌전한 성향을 보여줍니다. 물론 태어난 해로 보는 운세는 개인의 사주보다는 신빙성에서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성향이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말띠에게 공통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꽤 오랜 기간 그리고 지금도 답답할 겁니다. 뭔가 힘들게 결정했는데 내가 하면 안 되고 더 잘 나갈 것 같은데 자꾸 묶여있는 기분? 그 상황이 올해 음력 사월 이후 좋게 탈바꿈되는 해가 되니까 한 가지만 꼭 명심해 주세요. 절대 주변인들에게 거만하시면 안 됩니다. 있어도 없는 거고 잘해도 못하는 겁니다. 이 부분만 지켜주신다면 올해부터 향후 수년간 좋은 일 많으실 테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신 분은 꼭 모모년생 화이팅! 이라는 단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을 남겨주시면 댓글로 꼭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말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참 많이 고생하셨습니다.